브로콜리, 마늘, 양파, 견과류, 등푸른 생선, 녹차 등은요, 자주 챙겨 먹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매번 챙겨 먹기가 어려우니까 간 영양제로 드셔도 좋습니다. 저는 이전에 칼슘 관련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먹고 있는데요. 매일 1시간 이상씩 열심히 운동하고 따져가면서 적게 먹었는데도 살이 빠지기는커녕 오히려 살이 막 찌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가 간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몸에서 간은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우선 독소를 해독하고 혈액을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단백질을 합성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혈액 내 삼투 조절을 해서 우리 몸이 붓지 않고 배에 또 물이 차지 않게 해주고 영양분을 우리 몸속 구석구석에 운반하거나 면역, 피가 나면 멎게 해주는 응고작용 등의 중요한 일들을 합니다. 또한 담즙 등의 소화액을 분비를 해서요, 이 소화를 돕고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우리 필요 이상으로 많이 막 섭취했을 때 이 나머지 잉여를 지방으로 저장을 하고요. 이게 지방으로 간에 많이 저장이 되면 지방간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우리 공복 시나 운동 중에 우리 몸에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 할 때는요, 간에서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생성하기도 하고요. 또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 필요한 몸의 구석구석에 이동시켜서 우리 역할을 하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 이상 반응들이 나타나는데요. 그런 단계에 접어들기 전에 미리 이 간을요 돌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중요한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요, 오늘은 우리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간이 나빠지는 신호 요 6가지와요, 이 간 관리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 주세요. 우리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간이 나빠지는 신호 6가지. 첫 번째는요, 체중이 늘어납니다. 간이 건강할 때는요, 몸 안에 있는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활활 태워서 에너지로 잘 바꿔줍니다. 그런데 이 간 기능이 떨어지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LDL이라고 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늘어버리고요. 이 HDL이라고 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줄어듭니다. 거기에다가 중성지방이 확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지방이 점점 몸에 쌓이고 살이 찌는 체질로 바뀌는 겁니다. 게다가 살이 찌면요, 잉여 지방이 간으로 몰리면서 간은 더 지치고 나빠지게 됩니다. 즉, 살이 찌면 지방간이 돼서 간이 더 안 좋아지고, 이렇게 간이 더 안 좋아지게 되면서 서서히 더 살이 찌게 되니 지방간과 비만은 악순환이 반복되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지럽고 불안한 저혈당 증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밥이나 설탕 같은 맛있는 탄수화물을 먹으면요, 몸에 당이 흘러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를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세 군데에 나눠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간, 근육, 지방세포입니다. 그런데 간과 근육은요, 저장 공간이 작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양만 받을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지방세포는요, 상대적으로 많은 양의 저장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과식이나 당분 과다 섭취가 반복이 되면요, 이 지방세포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되면서 우리가 몸이 커지죠. 근데 여기서 살이 찌고 몸이 불편하다까지가 문제가 아니고요, 염증 물질을 내뿜기 시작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때부터예요. 이 염증들이요, 인슐린의 말을 안 듣게 만듭니다. 이걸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당 조절이 어려워지는 거죠. 이런 상태가 되면 우리 몸에 정작 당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머리를 많이 쓸 때, 아니면 운동을 해가지고 당이 고갈될 때가 있잖아요. 이때 간이 튼튼하면은 비상당 에너지를 딱 꺼내 쓰게 도와주는데요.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당 분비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근육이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간은요, 단백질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그런데 간이 나빠지면요, 단백질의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육이 천천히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간 건강이 떨어지면요, 장이랑도 같이 나빠지는데요. 장 안에 유익균이 이 식이섬유를 먹고 단쇄지방산이라고 하는 좋은 물질을 만드는데요. 그 중에서 뷰티르산은 세포를 건강하게 지키고요, 근육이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줄어들면요, 근육으로 에너지가 잘 안 들어가고요, 근육 형성은 어려워지기 때문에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는 배가 자주 아프고 피부 트러블이 나는 겁니다. 우리 몸에는 장과 간이 서로 연결된 통로, 장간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장기는요, 몸에 들어오는 염증 물질을 처리하고 막아내는 이 쌍둥이 방어 라인이에요. 그래서 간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먹어서 우리 몸에 쌓인 독소를 내부적으로 해독을 하는 기능을 하고요. 장은요, 우리가 또 음식 같은 것들을 먹거나 했을 때 이 장벽으로부터 우리 외부 유해 물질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런데 과로하거나 간이 지치면요, 간이 독소를 해독하지 못하면서 우리 몸이 염증화 되겠죠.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우리 몸이 염증화가 되면서 바로 장내 유해균이 늘고, 그래서 장벽이 약해져서 이런 약해진 장벽으로 염증 물질이 들어오면서 온몸으로 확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는요, 배가 자주 아프고 거기에다가 이 피부는 보이는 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장이 나쁘니까 피부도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여드름, 발진, 가려움이 막 생기고요. 또 눈이나 피부가 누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요, 우리가 거울을 봤는데 갑자기 내 피부에 막 주름이 자글자글한 것 같고, 그리고 자도 자도 피로가 안 풀리는 분들, 이거 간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우리 몸에 생기는 활성산소 때문입니다. 얘네들이 어느 정도만 있으면 살균을 하거나 해서 세균을 죽이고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지만, 넘쳐난다 하면은 몸속의 세포를 녹슬게 만들어 버리는 노화의 주범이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없애느냐? 바로 글루타치온이라고 하는 강력한 해독제가 해결을 해줍니다. 간이 건강하면요, 글루타치온도 잘 만들어지고요, 몸에 쌓이는 노폐물, 활성산소도 효율적으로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간이 지쳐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글루타치온 생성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줄어들어서 조금 만들어진 이 글루타치온은 어디에 쓰일까요? 간이 망가지기 때문에 간의 회복에 막 소진이 돼요. 그렇게 되면 활성산소는 점점 점점 쌓이고 몸이 쉽게 지치고 회복도 느려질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가장 눈에 잘 보이는 이 피부세포까지 노화되면서 우리가 뭔가 갑자기 너무 늙은 것 같다, 쭈글쭈글한 것 같다, 푸석한 것 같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죠. 여섯 번째는 술이 약해지고 숙취가 오래 간다입니다. 우리 간은요, 몸에 들어온 술, 카페인, 약, 독소 같은 걸 처리하고 분해해주는 곳인데요. 그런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요, 술을 마셔도 알코올을 분해하지 못해서 이 숙취는 오래 가고 이 술에 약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커피가 들어있는 카페인도 분해가 느려지게 되니까요, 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속이 불편해지기 쉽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간은요, 우리 몸의 해독과 순환을 도와주는 핵심 기관이라서요, 이게 작동을 잘 못하면 다리는 뚱뚱 붓고요, 멍이 잘 들고 만성 피로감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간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얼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바로 잘 자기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은요, 우리 신체는 회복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낮에 쓸 에너지를 위해서 에너지를 보존하고 저장합니다. 거기에 호르몬을 분비해서요, 대사를 돌리고요, 그리고 기억 등을 저장을 하는 다양한 역할들을 수행을 합니다. 특히 간은요, 이 수면 중에 세포 재생 및 해독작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따라서 하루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과 함께 저녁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이른바 이 골든타임에 깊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커피도 줄이고 낮에 막 운동도 했는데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꿀팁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마그네슘과 칼슘을 같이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을 함께 먹으면요, 신경과 근육의 진정 및 이완 효과로 수면 유도를 도와줍니다. 칼슘은요, 트립토판에서 멜라닌이 생성되는 과정을 도와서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고요. 특히 간 기능이 떨어지면 뼈 건강을 약화시킬 수 있는데요. 칼슘 섭취로 골다공증 예방까지 가능합니다. 마그네슘은요, 정상적인 심장 박동과 폐기능, 그리고 건강한 혈당 조절에 필수적입니다. 거기에다가 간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해서요, 간세포의 에너지 대사에도 관여를 하고요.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세로토닌을 만들어서요, 스트레스나 우울감 또한 조절이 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요, 특히 칼슘의 흡수도 돕기 때문에 칼슘과 1대1 비율로 드시면 좋고요. 흡수가 잘 되고 위장장애가 적은 유기산 형태를 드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전에 칼슘 관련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쏜리서치의 칼슘 마그네슘 말레이트를 먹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이 쏜리서치에서 광고 문의가 왔습니다. 사실 제가 직접 쿠팡에서 사 먹고 있는 제품들이라 광고를 받았는데요. 요 한 캡슐당 유기산 칼슘과 유기산 마그네슘이요, 각각 100mg씩 들어있습니다. 사실 칼슘은 과용량 먹으면 혈관이 딱딱해지는 혈관 석회화로 사실 좋지 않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미 식사에서 절반 이상은 먹고 있기 때문에 저는 칼슘, 마그네슘일수록 소분된 영양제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복용하는 편이에요. 두 번째는요, 잘 먹기입니다. 이 많이 드세요가 아니라 잘 드셔야 한다는 건데요. 간 회복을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샐러드, 양질의 단백질, 좋은 지방과 비정제 탄수화물로 균형 잡힌 식단을 해야 하고요. 당연히 간에 해로운 나쁜 요런 음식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도 있는데요. 브로콜리, 마늘, 양파, 견과류, 등푸른 생선, 녹차 등은요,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자주 챙겨 먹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매번 챙겨 먹기가 어려우니까 간 영양제로 드셔도 좋습니다. 대표적인 간 영양제로 첫 번째는 밀크시슬이 있습니다. 밀크시슬은요, 마리아 엉겅퀴의 씨앗으로부터 추출이 되고요. 이 추출물의 핵심 성분이 바로 실리마린입니다. 여기에서 이 여러 성분 중에 가장 강력한 주성분이 바로 실리빈입니다. 이 실리빈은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간 건강을 보호하고요, 활성산소로부터 간세포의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면역을 돕거나 염증을 줄이고 간세포 재생도 촉진하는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요, 강황의 주요 성분으로 우리 간 건강 보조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런데 실리빈과 커큐민이 흡수율이 정말 낮거든요. 5% 이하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흡수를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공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지질이 결합된 형태인 파이토솜 형태로 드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아티초크인데요. 지중해 연안에서 많이 키우는 엉겅퀴과 식물로요. 간에서 담즙의 이동을 돕고요. 또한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간 보호제, 항산화제 역할을 하면서 소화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매번 각각 성분들을 다 챙기기 어려워서요. 저는 이렇게 한 캡슐에 실리빈, 아티초크, 커큐민 이런 복합 성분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쏜의 SAT 간 영양제를 선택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 요 한 캡슐당요, 실리빈 파이토좀이 150mg, 아티초크 추출물이 150mg, 커큐민 파이토좀이 150mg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렇게 올인원 제품으로 함량이 꽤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권고 섭취 방법은요, 일반적으로 건강을 그냥 유지할 목적으로, 그리고 내가 음주를 자주 하는데 간 수치는 정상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루에 한 알, 근데 음주를 많이 하는데 좀 더 그래서 신경을 쓰고 싶다 이런 분들일 때는요, 하루에 두 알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아침, 저녁, 식후에 하나씩 드시면 좋습니다. 제가 많은 제품 중에 요 제품들을 사서 먹는 이유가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파이토좀 등 성분 흡수가 잘 되는 형태인지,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요, 원료가 좋고 그리고 제조사가 좋은 회사인지를 확인을 합니다. 쏜은요, 미국 FDA 등록 시설과 NSF 스포츠 인증을 모두 통과한 철저한 품질 관리로 신뢰받는 프리미엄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입니다. 이 회사는요, 이 성분 배합이 아주 좀 우수하고요, 원료도 좋은 거를 쓰고 있고, 그리고 좋은 조합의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SAT 같은 경우는요, 간에 특화되어 있고요. 아, 나 좀 영양제 잘 알아 하시는 매니아분들이 잘 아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어디 좀 내가 영양제 좀 잘 안다 하시는 분이 요거 간 영양제 먹고 있다 추천받아서 얼른 사서 먹어본 제품이에요. 실리빈과요, 아티초크의 경우는 공복 섭취가 가능하지만 커큐민의 경우는 공복 섭취 시 흡수가 저하되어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공복 섭취를 권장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식후에 챙겨 드시면 더욱 좋아요. 또한 다른 영양제를 복용 중이라면 성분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이 성분 간 부딪히는 것들이 없는지, 그리고 이 성분들이 겹쳐서 과량 섭취되는 것을 피해 주시면 좋습니다. 요즘에 이런 해외 브랜드 제품의 경우 가품이 많이 유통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식몰이나 정품 인증을 받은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 본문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 간이 나빠진 분들의 증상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간이 나빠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 이 간 회복 방법 어렵지 않잖아요. 꼭 실천해보세요. 쏜 리서치의 SAT와 칼슘 마그네슘은 쿠팡 링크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서 꼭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보라색 로켓 직구 배지가 붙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열심히 달렸는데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라면 아프지 않고 멋지고 건강한 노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